정부가 작년 십일월부터 한시적으로 적용했던 유류세 인하를 더는 연장하지 않기로 하면서 다음 달 일 일부터 리터당 휘발유 가격은 오십팔 원, 경유 가격은 사십일 원 오를 것으로 보입니다. 기획재정부는 이달 삼십일 일까지인 유류세 한시적 인하 조처를 추가로 연장하지 않기로 했다고 이십이 일 밝혔습니다. 세수가 크게 줄어들 우려가 있고 국제유가도 안정세를 보이기 때문입니다. 올해 일월부터 유월까지 국세 수입은 백오십육조 이천억 원으로 일 년 전 같은 기간보다 일조 원 줄었고 이 중 교통과 에너지, 환경세는 유류세 인하의 영향으로 일 년 전보다 삼천억 원 덜 걷혔습니다. 앞서 정부는 경기 활성화와 서민 생활 안정 등의 이유로 작년 십일월 육일부터 육 개월간 유류세를 인하했고 오월 칠일부터 한 차례 연장한 바 있습니다.